아수세나가 확실히 좋아요. 근데 이 다음에가 문제거든요. 하지만 이 공창각을 벗어난다면 또 최배망 선수의 턴으로 넘어오고요.
다 지켰고요. 하돌 이후에 벽공 됐고.
그렇죠. 이 다음에 브라질의 킥 다음에 계속 공격적으로 이끌어나가는 최배망 선수고요.
자, 공참각에 결국 맞았습니다.
최근에 저 공창각이 다시 재평가를 하는 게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 달려크를 내질르거나 시갱신을 돌아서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아, 이번엔 어퍼였습니다.
근데 그 빠져나오는 거를 어퍼로 질렀어요.
그렇군요.
이쯤 되면 한번 돌 때쯤 됐다 이거거든요.
어쨌든 이 공참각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하단 맞고 딜캐.
근데 결국 철권 에이스 패트 승승기 많이 나오는 게임이거든요. 지금 대처!
자, 횡으로 잘 돌았고요.
오히려 조화가 됐어요. 이거 말도 안 되는 대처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자, 결국에는 파괴를 조금씩 해보고 있는 최배망.
근데 이러면 최배망 선수도 히트를
와, 3타에 맞았습니다.
이거 이러면 히트 대시까지 가면서 마무리하는 그림을 보여줄 것 같거든요.
히트 버스트.
그런 부분들을 선수들이 선호하는데 이 다음
히트 대시 이후에 잡기 풀었습니다.
이러면 울산 선수의 턴이거든요. 히트 대시 반대로 쓸 수 있거든요.
아하, 이렇게 마무리. 네.
요새는 히트를 키게 되면 잡기까지 그거를 카운터 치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자, 그래도 이번 먼저 주도권을 가져가 보려고 하고 있는 최배망인데요. 다시 한번 잡기.
그렇죠. 이러면서 잡기로 통제해주고 최배망 선수가 본인의 속도를 올리고 있거든요. 맞는 거에 두려움이 없어야 될 수도 있어요. 되게 좋고요.
자, 딜캐 해주고 하지만 마찬가지로 울산도 데미지를 넣어줍니다.
이러면 히트 대시를 서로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와우.
자, 벽으로 몰진 못했습니다.
울산 선수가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스매시를 쓸 수도 있고요.
와, 히트 스매시!
이러면 공창각 쓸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걸 대처할 거로 보이거든요.
야, 이게 횡으로
최배망 선수가 저 타이밍 하이킥이나 초우치 쓰면 또 이길 수 있는 거고.
맞습니다. 자, 2대1 앞서가고 있는데요. 하단 흘려줍니다.
이러면서 벽으로 보내고 히트를 빠르게 키고 싶은 울산 선수거든요. 와우!
오, 질렀어요.
이거 오랜만에 썼거든요, 윤회. 그러면 다시 한번 벽까지 보내죠.
자, 최대한 멀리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속도 올리는 거 보세요.
야, 근데 울산의 하단 수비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러면 한 번 정도 컷킥을 지르거나 초우치 우겨 넣어야 이길 수 있거든요.
히트 켰고요.
그걸 해낼 수 있는 선수가 또 최배망 선수예요.
파크.
이러면서 이쪽에서 히트 키고 히트 대시 하나요?
자, 하단 흘려주고.
히트 대시 이쪽도.
획으로 돌았어요.
와하!
결국에.
대처가 너무 좋은데요. 이건 양 선수가 공부를 많이 해온 느낌입니다.
아, 잡기.
그리고 중간중간에 울산 선수가 카운터 잡기를 노리고 있는데 이거는 변수를 창출하고 싶다는 거거든요. 이번 라운드는.
이건 안 잡고요.
하돌? 이러면 최배망 선수는 히트를 켜주고 통발이나 나락으로 이제 한번 걸어서 게임을 끝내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히트 대시까지 가고요.
이후에 하돌.
이러면 데미지는 충분히 줬어요. 체력이 얼마 없거든요.
자, 히트 켜고.
이제
아, 소지 횡으로 피해줬지만 대시 이후에 뒤로 돌았고요.
다시 한번 이거 초우찌나 뻥발로 한 번에 끝내고 싶다 이건데 안 맞아줘요. 나락 쓰고 싶다.
원째 하단.
나락 쓸까요? 통발. 나락 쓸까요? 통발.
아, 통발 통발.
다시 한번 이번엔 중반 차린가요? 저도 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운영을 해서 이긴 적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 중심에는 저는 뻥발이나 초우찌가 있다고 보는데 그걸 성공시킨 것도 모릅니다.
그렇죠. 로우 킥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파크.
아, 그러다 보니까 울산 선수가 파크를 질러서 더 말리게 하고 있어요.
자, 뻥발과 초우찌가 한 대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압박해주고 있는 울산 로우 킥.
그렇죠. 지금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라 이거거든요.
자, 횡으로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는 최배망인데요.
여기서 히트 켜주고.
아, 공참각 마무리.